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서 분양하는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식 정보를 보시면 풍동 이 지구의 삼 블럭이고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삼십사 층까지 네 개 동을 오백이십구 세대 분양합니다. 분양 면적은 팔십사 에이 타입과 B타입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홈페이지상 입지도를 보시면 이곳에 있습니다. 넓게 보면 경의중앙선하고 서해선이 지나가고 삼 호선이 지나가고 지티엑스-A를 바로 이용은 못해도 백마역에서 두 정거장이면 도달합니다. 확대 지도를 보시게 되면 주변에 어떤 인프라가 있는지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동국대학교 일산병원도 있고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도 있고 고등학교와 중학교도 인근에 있습니다. 상업지구 내에 학원도 사십 개 이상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식사지구가 있어서 식사지구는 중대형 위주의 비교적 신축과 준신축이 어우러진 단지인데 주거라인이 이어져 있고 중간에 동국대학교 일산병원까지 있어요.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에서 접근 가능한 지하철은 경의중앙선하고 서해선 백마역인데 직선거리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풍산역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조금 전에 학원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도보거리로 사십오 개 정도 있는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어요. 경기도에서 학원가가 유명한 지역이 세 개 있다고 하면 분당하고 평촌하고 일산이죠. 일산에서 가장 유명한 게 이쪽이고 이쪽이고 못지않게 규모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즉 식사동 학원가와 풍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경의중앙선과 서해선을 이용할 수 있는 백마역까지의 거리가 중요한데 카카오맵에서 버스 경로를 살펴보니까 공팔공 번이 있습니다. 배차 간격이 팔 분에서 구 분 정도 된다고 해요. 꽤 자주 오고 아홉 정거장을 지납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백마역까지 아홉 정거장, 약 십사 분 거리입니다. 백마역을 통해서 어디로 갈 수 있냐? 서북권에 있잖아요. 경기도에서 서북권에 위치한 이 동네에서는 디엠씨까지 환승하지 않고 십팔 분, 앞서서 버스거리 십사 분 더하게 되면 삼십 분대 컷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엠씨에서 한번 갈아타고 공덕역까지 가면 삼십팔 분입니다. 한 시간 이내 거리. 조금 더 멀리 씨비디라고 하죠. 중심 업무지구까지 경의중앙선을 타고 쭉 가다가 서울역에서 한번 갈아타면 종로 삼가역까지 사십삼 분 걸립니다. 경기도민의 평균 출퇴근 거리가 왕복 칠십팔 분이고 서울까지의 편도 출근 기간은 한 시간 칠 분인데 딱 서북권에서 서울 씨비디까지 이 시간대 안쪽으로 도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양시든 파주시든 서울에 인접한 동네들은 거의 다 베드타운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 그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거리에 있다. 주변에 어떤 개발건들이 있는지 조금 더 살펴보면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이 위치한 풍동 이 지구의 삼 블럭에서 위에 하나 더 있고요. 풍동 이 지구의 사 블럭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풍동 이 지구는 오피스텔 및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어요. 주거라인도 채워지고 있다. 지금 풍동 이 지구의 삼 블럭에서 이 단지를 분양하고 있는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의 현재 면적이고 앞으로 비슷한 규모에서 일 블럭도 채워질 예정이다라는 것까지 확인합니다.
최근 십 년간 고양시에서 분양한 것은 덕양구가 가장 많아요. 파란색 보이시죠? 이렇게 많고, 그 다음 일산 동구, 일산 서구, 서구는 분양이 참 적었는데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도 일산 덕양구와 동구 위주로 공급을 합니다. 일산은 일기 신도시잖아요. 노후도시 특별법 대상 지역이기도 하고 그만큼 신축이 부족한데 이 부족한 신축을 입주 물량을 보면서도 확인할 수 있고 그만큼 신축의 수요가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다 라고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모집 공고에 오픈된 내용을 가지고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요. 일단 중요한 거, 입주는 이십칠 년 사월입니다. 앞으로 삼 년 이후에 지어진다. 아파트 층수가 꽤 높아요. 삼십사 층까지 있다 보니까 그만큼 건설 기간이 좀 길어진다라는 거. 전매 제한은 일 년이고 거주 의무 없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오백이십구 개 전부 다 일반 분양하고 특별 공급 이백오십구 개와 일반 공급 이백칠십 개로 나누어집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 두 개 타입으로 분양, 분양가는 육억 후반대부터 칠억까지, 발코니 확장비 더하면 대략 칠억 천에서 칠억 오천까지 분양을 한다라는 거. 그럼 이 분양가가 적정한가, 비싼가, 저렴한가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겠죠. 결론부터 말하면 현재 시세만큼에서 분양을 합니다. 비싸지는 않고 시세만큼이다라는 거. 비교할 수 있는 아파트는 주변에 신축이 없기 때문에 옆에 이웃한 구축 아파트하고 비교를 합니다. 아래 표는 뭐냐면 제가 아파트 공부를 하면서 연식에 따른 적정한 가격 비율을 쫙 통계를 살펴봤었는데 웬만한 아파트들은 이 통계표에 마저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천삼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가 바로 인근에 있잖아요. 본 아파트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이 이십칠 년도에 입주하니까 두 아파트의 연식 차이는 이십사 년 됩니다. 이십사 년 차이는 약 육십 퍼센트의 차이가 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일산 클래스원의 육십 퍼센트 가격을 형성한다는 거. 그럼 역산하면 되겠죠. 옆에 있는 아파트가 사억 사천이니까 사억 사천 나누기 육십 퍼센트를 하면 약 칠억 삼천삼백이 나옵니다. 현재 분양가가 칠억 초중반에 걸려 있으니까 거의 시세만큼 분양한다는 거. 그러면 이 사억 삼천 사천이란 가격이 현재 어느 수준인가도 중요하겠잖아요. 그래서 호갱노노에서 현재 가격 육억 이상까지 찍었다가 내려온 현재 가격대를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가격에 맞닿아 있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상급지들은 다시 최고가를 경신했고 일부 경기 지역에서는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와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딱 그 정도 현재 시세만큼 분양을 한다라고 보이는 겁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면, 어, 북쪽이 오른쪽으로 돼 있으니까 전세대 남동 남서향 위주 배치. 여기서 볼 수 있는 구조들은 커뮤니티 시설이 지하 일 층과 이 층에 있고 공원이 예정되어 있고 유아 놀이터와 어린이 놀이터까지 있습니다. 여기가 오백 세대 규모인데 놀이터가 하나, 둘, 셋, 그리고 외부 공원까지 붙어있지만 한 개 단지처럼 사용할 수 있는 놀이터 총 네 개 규모가 있다.
그 외 주민 운동시설하고 수변 가든, 어린이집까지 있습니다. 어, 정문 옆에는 근린생활, 어, 근생이 있어서 상가를 이용할 수도 있겠고요. 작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강하다. 아래 엑스표 돼 있는 곳은 전부 다 필로티이고 이백일 동에 이백사 호, 이백이 동에 이백오 호를 제외하곤 모두 다 삼 층 이상 배정됩니다. 그 밑에 각종 커뮤니티 시설도 확인. 평면도로 보니까 팔십사 에이 타입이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알파룸이 침실 삼보다 크죠. 침실 이의 면적만큼의 크기, 완벽한 형태를 띈 방이 네 개다 라는 거. 그렇다고 주방이 좁아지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육 인용 식탁까지 넣을 만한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 어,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도 넓은 편, 현관 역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도 있습니다. 미니맵을 보니까 남동, 남서. 팔십사 비 타입은 타워형입니다. 현관에 현관 창고, 복도 팬트리가 아주 크게 돼 있고 안방과 맞닿아 있어서 안방에는 팬트리만큼의 큰 드레스룸이 있고 맞은편에 파우더룸까지 있습니다. 주로 거실과 안방이 남동과 남서를 보게 됩니다. 단지 배치도 아래쪽에 있었던 커뮤니티 시설이 지하 일 층과 지하 이 층에 있는데 지하 이 층에 있는 커뮤니티 시설을 보면요. 스터디 카페, 북클럽, 컨퍼런스룸, 키즈 카페, 라운지, 그리고 빨래방까지 있고 지하 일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골프, 타석수가 꽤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피트니스룸과 키즈 피트니스룸, 지엑스룸까지 있습니다. 분양 일정 확인하시고 현장과 모델하우스 위치를 확인합니다. 모델하우스는 현장과 붙어 있어서 현장을 방문하시면서 그 주변도 돌아보시고 인프라 및 걸어보시면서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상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 고양시 당해 마감인 현장 살펴보았습니다. 청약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